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우입니다. 시장이 적당히는 안정세를 보이고 있지만 뚜렷한 방향성 제시는 하지 못하고 있고요. 자, 아울러서 이제 그 주도주 논리 역시도 여전히 이제 오리무중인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약세 장세에서 이제 그 약세 장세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도주가 탄생이 돼야 되죠. 그래서 주도주를 우리가 흔히 국면 돌파주, 약세 장세를 이제 그 돌파하는 국면 돌파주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주도주가 탄생돼야지 이제 후속주가 또 따라오면서 시장 전반에 매기가 확산되는 게 이제 일반적인 이제 강세 장세로 전환되는 이제 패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그 유동성 장세는 이미 끝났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기회보다는 앞으로 장세는 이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자, 그 중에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제가 이제 그 꾸준히 강조한 것처럼 with 코로나, 우리가 리오프닝 관련주라고 그러죠. 하여튼 with 코로나 관련주들이 금년도 장세를 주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미용 테마 중에서 필러계 신흥 강자 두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바이오플러스 그리고 제테마를 준비했는데, 바이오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한 3주, 한 4주 정도에 미용 테마 4종목 중에서 이제 하나를 이제 하나로 소개를 해드렸죠. 바이오플러스, 클래시스, 루트로닉, 그리고 이제 그 클리오, 이 4종목 말씀드렸는데, 자, 하여튼 그 클리오를 제외하고는 그 굉장히 그 상승 흐름이 굉장히 양호한 그런 모습인데, 클리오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이제 그 횡령 사건이 터졌습니다. 22억 횡령 사건이 터지면서 단기 좀 급락을 했는데, 하여튼 그 외에는 미용 테마는 사실 with 코로나와 함께 상당 부분 좋은 흐름이 예상이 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제테마는 오늘 이제 처음 말씀드리는데, 역시 그 바닥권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나름대로 제가 안정성을 확보한 상태에서 우리가 효과적인 이익을 도모해 볼 만한 그런 종목이 아닌가 생각되고, 중소형주의 한계가 있습니다. 일단 이게 기본적으로 유통 물량이 적고 또 대외적인 어떤 불확실성이 좀 취약하기 때문에 길게 보셔야 돼요. 길게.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지금 이제 제테마가 현재 주가가 이제 대략 한 21,000원 정도 되는데요. 내가 뭐 35,000원이었지, 4만 원이었지. 일단 그 나름대로 목표치를 설정해 놓고 중간에 자꾸 이제 보시면 안 됩니다. 보면은 이제 사실 그 등락이 하루간에 등락이 워낙 크기 때문에 굉장히 피곤할 수밖에 없거든요. 좀 길게, 특히 이제 제테마 같은 경우는 좀 중장기적으로 좀 접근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은 이제 그 바이오플러스 최근 보고서입니다. 교보증권 최근 보고서인데요. 지금 이제 필러계에서 가장 커다란 이슈는 이제 가교제입니다. 가교제. 가교제 사실 그 부작용이 좀 많다고 하죠. 이 기존의 이제 가교제가 이제 BDDE 방식이라고 하죠. BDDE 방식이 이제 독성이 좀 많다는 그런 얘기가 최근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항마가 뭐냐면 DVS라는 이제 DVS 방식인데, 바이오플러스가 이제 가교제를 쓰지 않는 DVS 방식이에요. 또 이제 그 제테마 같은 경우는 가교제를 쓰긴 쓰는데 기존에 이제 그 상위 업체 대비해서 가교제 비중이 한 10%에서 한 20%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그 부작용으로부터, 가교제 부작용으로부터 뭐 자유스럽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좀 나름대로 좀 분석을 해보니까 이런 그 우리가 흔히 이제 필러라고 하는데 필러가 있고 이제 스컬트라라는 게 있어요. 근데 스컬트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HA라고 해서 히알루론산을 주성분으로 하는데 이거는 이제 맞는 즉시 콜라겐이 형성이 되는 거죠. 바로 이제 그 뭐 볼륨이 이제 좁아진다고 하는데 스컬트라 방식은 6주 이후에 그 반응이 나타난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히알루론산, 기존에 이제 히알루론산 필러를 좀 많이 선호를 하는 것 같습니다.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왼쪽 보시면 이제 핵심적인 경쟁력은 히알루론산, HA가 이제 히알루론산 필러의 그 품질과 영업력, 바이오플러스의 핵심적인 경쟁력은 히알루론산 필러의 품질, 그리고 바이오플러스의 스킨플러스 히알은 업계 표준과 다른 가교제, 앞서 말씀드렸던 부작용이 많은 가교제 방식이 이제 DVS 방식입니다. 이거를 사용하면서 높은 점탄성이라는 특징을 보유하고 있고, 이는 이제 50% 육박하는 높은 수익성이 배경이 됐다는 것이죠. 일단 그 아래 보시면 이제 그 동사의 그 1분기죠. 1분기 내에 중국 모멘텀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이난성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중국 시장 진출을 계획을 세우고 있고, 또 2월에는 츠민 건강검진그룹과 함께 중국 프랜차이즈 1호점을 개설을 완료를 했다는 거죠. 하이난성 시장으로 중국 정식 진출을 목표할 것. 하여튼 그 중국이 아니라 이래서 뭐 유럽 쪽, 서유럽 쪽에 모멘텀이 있다면 좀 우리가 사실 그 불확실성이 적을 텐데, 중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불확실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하튼간에 이제 그 작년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작년에도 지금 이제 미용 관련주 전반이 굉장히 고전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영업이익이 2020년도에 그 120억에서 작년에 180억을 기록했습니다. 대단한 거죠. 자, 그 아래 보시게 되면 이제 그 영업이익 기준으로 전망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도에 이제 그 70억에서 2012년도에 120억. 자, 그리고 이제 2021년도 작년에 180억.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이제 290억, 290억. 그러니까 대단하죠. 290억. 또 내년도에 이제 340억이죠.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이제 급격하게 turnaround 되는 구간은 살짝 좀 지나간 것 같아요. 그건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제 잠시 우리가 차트를 이제 보면은 이제 확인이 되겠지만, 일단 그 바닥권을 돌파해서 상당 부분 자리를 좀 잡은 것 같아요. 주가는 이제 크게 뭐 이렇게 크게 과열지구라든가 그런 모습은 좀 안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이오플러스 2021년 9월 달에 상장이 됐습니다. 상장 초기에 이제 43,000원이죠. 사실 그 바이오플러스 같은 경우는 뭐 실적도 좋고 영업이익률도 굉장히 뛰어나지만 가교제죠. 가교제 부작용으로부터 자유스러운 거, DVS 방식이라는 특화된 어떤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상당 부분 시장에 좀 상당 부분 어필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자, 그 일봉 차트를 보시고 있는데 대략적으로 2만 한 7,000원 정도 되고 26,000원, 7,000원 정도가 굉장히 강한 저항선인데 이번에 저항선을 돌파하고 눌림목을 좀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차트 완성도도 굉장히 좀 높은 것 같아요. 상장 직후 최고점이 이제 그 43,000원인데 대략적으로 지금 이제 교보증권에서 32,000원 제시했거든요. 32,000원이라면 사실 뭐 물론 이제 32,000원이라 하더라도 28,000원, 32,000원이면 4,000원 폭이 있지만은 4,000원 폭을 들고 들어가기 좀 애매하고 기본적으로 한 35,000원 정도, 35,000원에서 40,000원 정도를 목표하고 들어가는 것이 좀 이제 35,000원에서 40,000원 정도까지 충분히 뭐 가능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실적이 이제 turnaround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시장 흐름에 맞고 또 실적이 탄탄하게 받쳐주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자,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은 이제 제테마입니다. 제테마 신한투자증권의 이제 2월 달에 나왔던 이제 보고서입니다. 본업 자체가 모멘텀이다. 보고서 제목이 이제 본업 자체가 모멘텀이라는 그런 제목이 되겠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작년에 그 러시아 코로나 백신이죠. 스푸트니크 V. 스푸트니크 V가 스푸트니크라는 게 러시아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이게 이제 인류 최초로 이제 달에 그 인류 최초에 했던 그 뭡니까? 인공위성이 아니라 탐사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달에 제일 먼저 그 탐사한 그런 로켓이라고 해야 되나요? 탐사선 이름이 이제 스푸트니크 V입니다. 여하튼간에 그 작년에 이제 그 코로나 백신 스푸트니크 V 위탁 생산을 맡았어요. 사실 실제적으로 맡았는데 그게 이제 무산이 돼 버렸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42,000원대까지 굉장히 많이 급등했습니다. 사실 그 제테마 같은 경우가 작년 1월 달에 저희 회사 또 주력주 중에 하나였습니다. 당시 이제 저희가 2만원대에서 저희가 추천하고 42,000원대까지 급등했는데 좀 아쉬운 것은 3만원대에서 이제 전량 매도를 했어요. 사실 좀 아쉬움은 좀 있지만 여하튼간에 작년에 추천했고 42,000원에서 다시 또 2만원이 깨져버렸어요. 지금 이제 뭐 사실 그 잠시 후에 우리가 차트를 보도록 하겠지만 그 절대 바닥 수준으로 다시 와 있다고 그러는데, 지금 이제 보고서 제목 자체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그 스푸트니크 V는 이제 선반영 됐다는 거죠. 스푸트니크 V 백신에 따른 백신 모멘텀은 이제 모멘텀이 무산이 됐기 때문에 주가에도 그 주가가 상당 부분 이제 그 급락을 하면서 그거는 이제 상당 주가가 반영됐고, 이제는 필러 본업 자체 필러가 이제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죠.
자, 2월 보고서 때문에 이제 4분기에 대한 그 리뷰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이 보시게 되면 이제 필러 매출 같은 경우가 4분기 필러 매출이 이제 61억, 매출이 61억, 전분기 대비해서 35% 증가했고, 비록 내수 매출액은 코로나 재확산 여파로 성장이 제한됐으나 유럽 쪽에서 매출이 굉장히, 서유럽 쪽에서 매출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국도 유럽 중심의 해외 매출 증가에 이어서 전분기 대비 큰 폭의 성장이 가능했다. 작년에 이제 그 3년여간의 적자에서 작년에 24억 흑자 전환됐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사이클이 뭐냐면 계속해서 수년간 적자 지속해서 흑자 전환된 다음에 그 흑자 기조가 한 3, 4년 정도 이어졌을 때 그때 주가가 가장 많이 오르들인 것이죠. 제테마가 이제 그런 어떤 그 파동이라 봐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제 오프닝 부분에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단기를 보시면 현기증이 나요. 워낙 그 일일 등락도 크기 때문에 단기를 볼 게 아니라 길게 놓고 보면은 결국 주가는 이제 그 실적을 반영하는 그런 과정이라 봐야겠죠. 그러면 상당 부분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좀 짧게 본다면 3만 원대지만 3만 원대에서 많게 봐서는 뭐 4만 원대인데 역사적 고점이 이제 42,000원인데 거기 뭐 장기적으로 보면 돌파 가능성도 뭐 충분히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1분기에도 호실적이 지속이 전망이 된다고 그러죠. 2020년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157%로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자, 오른쪽 보시면은 이제 오른쪽 상단이 그 내용이에요. 그 러시아 그 코로나 백신 스푸트니크 V 위탁 생산이 무산이 됐습니다. 무산이 돼서 주가가 42,000원대에서 17,000원대까지 빠져버렸어요. 그렇죠. 16,000원대, 장중에 16,000원대까지 빠졌었는데 이미 그 선반이 됐다고 보는 거고, 이제는 이제 본업 자체 이제 충실해야 될 그런 시점이다. 이렇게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영업이익 보시면 이제 2018년도도 적자였고 2019년도에도 적자, 2020년도 적자였다가 작년도에 23억 그 흑자 전환됐습니다. 그리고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지금 1분기 영업이익이 14억이거든. 14억인데 올해 그 온기로 따지면 올해 온기 그 영업이익은 이제 58억입니다. 23억에서 58억이면 더블 이상 나오는 거죠. 그럼 주가도 당연히 거기 부합되는 이제 흐름이 나와야 된다고 봐야 되고, 지금 이제 앞서 우리가 이제 그 바이오플러스 봤는데, 바이오플러스는 계속해서 실적이 우상향 흐름인데 2022년, 2023년에서 전년 대비해서 뭐 아주 뭐 강력한 어떤 급증 추세라고 볼 수는 없죠. 꾸준하게 증가하는 거죠. 물론 이제 그것도 굉장히 높은 어떤 수준의 영업이익인데, 지금 그 제테마를 보시게 되면 2021년도 이제 작년에 흑자 전환됐고, 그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거 뭐 어차피 뭐 벤처기업으로 출발했죠. 벤처기업으로 출발했는데 계속해서 적자, 적자, 적자 이어지다가 23억 흑자 전환됐다는 것은 대단한 어떤 그 이슈가 되겠죠. 아마도 이제 제테마 그 뭐 대표이사를 비롯한 전 임직원들이 굉장히 또 거기에 따른 뭐 상당한 어떤 그 뭐 감동을 받았지 않은 생각이고, 23억에서 58억, 거기다가 2023년 저희가 이제 기대하는 것도 2023년 이후의 어떤 그 모멘텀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꾸 반복적으로 제테마는 단기적으로 볼 종목이 아니라 길게 봐라, 길게, 길게 볼 종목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다면, 필러 같은 경우는 다른 제품 같은 경우는 사실 시장 진입 순서에 따라서 마켓 쉐어가 결정이 되죠. 근데 필러라는 것은 안 그렇다는 겁니다. 저도 뭐 정확히 모르겠지만 필러는 후발로 진입한다 하더라도 제품의 경쟁력만 있다면 얼마든지 뒤바뀔 수 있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예전에 그 보고서에서 제가 들었던 얘기인데 그것도 우리가 좀 참고해 볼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여하튼 간에 작년에 23억 흑자 전환해서 올해 이제 예상 영업이익 58억, 그리고 2023년 드디어 이제 영업이익이 170억 정도를 달성한다면 주가는 사실 그 역사적 최고점을 당연히 넘어서야 되는 게 정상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사실 그 필러 업체라는 것은 한번 거래가 한번 그 체결이 되잖아요. 그러면 웬만해서는 이제 계속 그 제품을 쓴다는 거죠. 보통 뭐 여러분들, 저는 잘 모르는데 여성분들 뭐 아실 겁니다. 병원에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 하여튼 간에 의사들 입장에서 제품 하나 사용하게 되면 계속해서 뭐 특별한 상황이 아니고서 계속해서 그 제품을 쓰기 마련이거든요. 자, 그런 점도, 그러니까 그런 사업들이 거래를 처음에 뚫는 게 힘든 거지, 한번 뚫었던 것을 계속해서 지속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걸 우리가 이제 그 이익의 질이 뛰어나다는 얘기를 이제 많이 하거든요. 재구매를 또 반복 재구매를 또 이제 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차트를 보시게 되면 그 지금 이제 일봉 차트인데 지금 화면에서만 보면 이제 40,750원이 최고점입니다. 작년 7월 21일인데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사실 러시아 코로나 백신 스푸트니크 V에 대한 기대감이 좀 많았을 때요. 근데 그 이후에 사실 거의 뭐 이제 무산이 됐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역사 최고점 이제 42,000원대입니다. 42,000원대. 그래서 앞서 이제 우리가 이익 전망치를 봤는데 2023년 저는 올해도 좋지만 특히 2023년도 이후가 굉장히 좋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좀 길게 놓고 본다. 주가도 바닥이죠. 물릴 것도 없다는 얘기죠. 주가도 바닥 수준이기 때문에 좀 길게 보고 투자한다면 상당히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저희 그 현대투자연구소 회원 모집 관련해서 자세하게 안내가 돼 있거든요. 하여튼 그 읽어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 읽어보시고 입금하시고 입금자 성명을 저희 휴대폰 번호에 보내주시면은 제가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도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